그 장관님께 제가 질의를 좀 하겠습니다. 조금 전 우리 장관님 말씀 듣고 제가 많이 놀랐습니다마는 대통령의 생각을 내가 누구보다 잘안다. 내 생각이 대통령의 생각과 같다. 이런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철학과 신념을 잘 이해한다는 뜻입니다.
우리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북한을 주적이라고 생각합니까? 주적이 아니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주적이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대통령은 북한 주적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걸로 대통령은 두 국가론에 대해서 두 국가다 이렇게 생각합니까?
대통령의 생각은 국정과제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평화공존의 제도화입니다.
아니 지금 정 장관께서 두 국가다라고 계속 강조하는데 지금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내 생각이 대통령 생각하고 똑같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이 헌법과 대법원의 판례는 북한을 국가로 인정하지 않는다. 이 사실 알고 계시죠?
예.
이, 여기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한민국 헌법과 이 대법원의 판례가 북한을 국가로 인정하지 않는데 대통령과 통일부 장관께서는 두 국가로 인정한다. 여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제 이 자리에서 조현 외교부 장관에게 우리 의원님이 질의를 했어요. 정동영 장관이 독일 출장 중에 북한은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삼 대 국가다. 북한의 전략적 위치가 달라졌다. 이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까 외교부 장관이 개인의 의견으로 생각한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국방부 장관과 법무부 장관이 북한은 주적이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국가론에 대해서 국가안보실장이 두 국가론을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대통령을 가장 지근거리에서 외교안보 문제에 대한 보좌를 하는 국가안보실장 그리고 외교부 장관하고 지금 통일부 장관의 생각이 완전히 다릅니다.
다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외교부 장관 국가안보실장과 이 두 국가론, 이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해본 적이 있습니까?
예, 엔에스씨에서 논의 중입니다.
논의를 해서 결론이 나왔습니까?
논의 중입니다.
현 정부의 입장은 지금 우리 헌법에도 그렇고 두 국가로 인정하지 않는데 그런데 장관께서 논의 중에 있는 사항을 통일부 장관이 이거다, 두 국가다 이렇게 하는 게 타당한 겁니까?
과제에 입각해서 하는 말씀입니다. 국정과제는 남북 기본협정 체결이고요.
이제 이런 게 이제 아까 조금 전에 우리 김건 간사님도 얘기했지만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저도 공직 생활을 오래 했는데 어떻게 공직자로서 장관께서 지금 대통령실하고 전혀 다른 입장을 공식적으로 이렇게 대놓고 막 하는지 이렇게 계속적으로 주장하는 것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다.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나. 이래 되면 우리 국민들이 말이죠. 우리 대한민국 정부의 입장이 뭔지, 이재명 정부의 입장이 뭔지 굉장히 혼란하지 않겠습니까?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저는 매우 혼란스럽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항간에 나오는 얘기가 자, 우리 장관님과 이재명 대통령의 관계를 얘기하는 여론이 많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을 정치에 입문시킨 사람이 우리 장관님 맞습니까? 이천 년도 지방선거에서 공천을 성남시장 공천을 했다. 맞습니까? 하는 사람들 정동의, 정통의 공동대표를 이재명 대통령이 당시에 했다. 맞습니까?
그건 맞습니다.
우리 장관께서 대통령 후보 시절에 지금 이재명 대통령께서 비서실에 비서를 했습니까?
비서실 부실장 했습니다.
그러니까 부실장이니까 비서인 거죠. 자, 소위 대통령과 우리 정동영 통일부 장관께서 이런 인연이 있기 때문에, 때문에 대통령이 통일부 장관을 컨트롤하지 못하고 있다. 이런 우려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생긴다. 장관이 대통령의 생각과 본인은 같다고 했는데 장관을, 대통령을 가장 지근거리에서 모시는 국가안보실장, 외교부 장관, 전혀 다른 얘기 하거든요. 그건 개인적인 생각이다. 지금 정부 입장 그렇지 않다. 이렇게 부정하는 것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 그런 데 대해서 저도 굉장히 의아스럽게 생각하고 또 많은 국민들이 이 점에 대해서 매우 혼란스럽게 생각하고 걱정하고 있다는 사실을 장관님께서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적 잘 알겠습니다.